안녕하세요. 닥터 뷰티바 김은연입니다.
오랜만이다.
어, 오랜만에 제가 돌아왔는데요. <laughs> 바로 본론으로 넘어갈게요. 네, 최근에 얼굴에 필러를 시술하는 거는 굉장히 흔해졌죠. 이마나 앞볼, 턱이나 콧대 이런 데 필러를 넣어서 얼굴의 형태를 개선하거나 뭐 굴곡을 좀 더 부드럽고 좋게 하는 데는 정말 아주 광범위하고 대중적으로 필러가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얼굴에 하는 필러가 아니라 최근에 좀 많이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바디 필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바디톡신 열풍에 이은 바디 필러의 등장인가 봐요. 주로 어떤 부위들을 특수부위 필러, 바디 필러라고 할까요?
네, 여러분, 한우 고깃집에 가면 특수 부위가 있잖아요. <laughs> 여러 가지 맛있는 부위를 모아서 모듬으로 먹는 거를 <laughs> 특수부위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그 특수부위 필러를 하니까 제일 처음 이 한우 고깃집의 특수부위가 생각이 나는데 어쩔 수 없는 고기테리언인 것 같습니다. 네, 좀 의식의 흐름대로 얘기를 해봤고요. <laughs> 특수부위는 어, 일반적으로 흔히 하는 부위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제 홈페이지에도 뭐 특수부위 필러 이렇게 적어놨는데, 예를 들어서 얼굴과 가깝게는 뭐 귓볼이나 또는 목주름, 그리고 뭐 가슴이나 혹은 엉덩이나 골반 부위, 이런 뭐 손등 부위도 될 수 있고요. 이렇게 흔하게 하지 않는 부위의 필러를 특수 부위 필러라고 제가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바디 특수 부위 필러는 최근에 막 각광받기 시작한 건 아니고 역사는 꽤나 오래됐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사용하던 재료가 달랐을 뿐이지 바디에도 필러 시술을 많이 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런 부위도 있고, 또 심지어는 뭐 생식기 부위, 남성의 음경이나 여성의 질에도 시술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얼굴도 그렇지만 바디에 필러가 들어가는 경우는 그 용량이 더 훨씬 많기 때문에 더 조심하고 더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시술을 해야지 부작용을 좀 최소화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귀 모양이 컴플렉스이신 분들을 종종 봤던 것 같아요. 그럼 흔히 얘기하는 칼귀, 원숭이귀나 지나치게 작은 귀를 가지신 분들도 개선이 가능한가요?
네, 그 몇 해 전에 이런 뉴스가 난 적이 있어요. 그 귓볼에 주름이 많은 사람들이 치매에 잘 걸리더라, 이런 뉴스가 나서 저희 병원에도 귓볼 성형이나 혹은 귓볼에 필러를 넣는 거에 대한 문의를 많이 주셨어요. 특히나 이제 중년분들이 귓볼에 이제 볼륨이 빠지기 시작하면서 주름이 생기면 어, 내가 향후 뭐 십 년이나 이십 년 후에 혹시 치매가 걸리지 않을까 해서 귓볼에 필러를 <laughs> 넣고 싶다고 문의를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직접적으로 귓볼에 필러를 넣어서 주름을 없앤다고 해서 치매에 뭐 걸릴 가능성을 떨어뜨린다 이런 의학적인 연관성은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뭐 미적으로 여기저기 신경을 쓰다 보면 뭐 귓볼에 주름이 많이 지고 쪼글쪼글해 보이는 게 어떤 관상학적으로도 안 좋다고 하는 얘기들을 어른들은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 관상성형 측면에서 접근을 해서 귓볼 필러를 원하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또 마찬가지 맥락으로 칼귀이신 분들이 아, 나는 귓볼이 복스럽지 않고 너무 날카로운데 이거를 조금 복스럽게 바꾸고 싶다, 필러를 넣어서 이걸 둥글게 만들 수 있냐고 문의를 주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필러를 넣어서 귓볼을 둥글게 만들긴 어렵고, 이런 경우는 필러보다는 수술 쪽으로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귓볼에 어떤 특정한 디자인을 해서 칼귀도 약간 둥근 귀처럼 보이게 수술을 하는 게 가능하거든요.
그럼 손등에도 필러를 넣는 경우가 있을까요?
근데 손등 필러 문의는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데요. 이제 어머니 나이 연배분들이 일을 하거나 뭐 집안일을 하게 되면 손등에 힘줄이 막 두드러져 보이고 너무 손이 곱지 못하고 약간 남성스럽고 거칠어 보이는 게 컴플렉스다 하면서 손등을 좀 더 통통하고 부드럽고 주름이 덜 지게 만들어 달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도 적당한 양의 필러를 힘줄과 핏줄 두드러져 보이는 곳에 잘 깔아주면 어, 전보다 좀 통통하고 복스러워 보이는 손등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해 주셨는데 가슴에 필러를 주입할 때 아무리 안전한 필러를 쓴다고 해도 부인과적 측면에서 해롭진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맞는 얘기예요. 그 가슴은 그냥 지방 <laughs> 덩어리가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유선이라고 이제 뭐 분비하는 여러 가지 샘들도 있고 해부학적인 조직이 단, 단순하지가 않기 때문에 필러가 잘못 주입이 되거나 하면 뭐 염증도 일으킬 수 있고 괴사도 일어날 수 있고요. 가슴에 필러를 넣는 게 최근에 생긴 그런 시술이 아니라 예전에는 히알루론산 필러가 아니라 뭐 어메이징 젤이나 뭐 아쿠아 필링 필러라고 알려진 녹지 않는 성분의 필러들을 많이 주입을 했었어요. 근데 이런 물질이 이제 한 이삼십 년이 지나면서 몸속에서 그 필러 성분이 돌아다닌다든지 염증을 일으킨다든지 그런 부작용이 생겨서 최근에는 사용하지 않고 있거든요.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충분히 숙지를 하고 그리고 시술을 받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반드시 이 필러를 통해서 또 원하는 바를 백 퍼센트 얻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수술과 시술의 장단점을 고려해서 시술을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해 주시긴 했는데 생식기에 필러 주입이 가능하다는데 정말 사실인가요?
네. <laughs> 저도 실제로 어, 레지던트 때, 레지던트 때 생식기에 성감을 높이기 위해서 어떤 야매로 물질을 주입했는데 괴사가 일어나서 피부가 다 없어지기 때문에 뭐 피부 이식을 하거나 그런 수술이 필요한데요. 이런 뭐 코끝이나 뭐 귀 아니면 생식기 부위는 신체 말단 부위이기 때문에 혈액순환 장애가 일어나기가 쉬워요. 그래서 말단 부위 시술은 더 조심해서 안전하게 시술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시술 부위와 용도마다 필러 제품의 종류가 다른가요?
네, 그렇습니다. 필러 주입 목적과 위치에 따라서 필러의 탄성도나 물성이 다른 거를 적절하게 선택을 해야 됩니다. 특히 신체 부위는 얼굴보다 진피도 더 두껍고요. 엉덩이 같은 부위는 또 체중을 견뎌야 되고 대근육 운동을 할 때 그 형태나 굴곡이 잘 유지되어야 되기 때문에 위치나 어떤 목적에 따라서 필러를 잘 선택해야지 모양도 더 오래 잘 유지가 되고 형태도 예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 필러에 대해 다 알아버렸다.
<laughs> 네, 필러를 제가 지난 얼굴 편에도 말씀을 드리는데 단순히 그냥 얼굴에 뭔가를 집어넣는 시술로 생각을 하신다면 내가 기대하는 어떤 결과를 얻지 못할 수도 있고 실망을 할 수도 있고 또 심하게는 부작용을 겪으실 수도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결과와 어떤 목적에 대해서 시술하시는 원장님과 충분히 상담을 하고 또 필러의 용량과 디자인도 잘 상의해서 결정을 해야지 좀 더 아름답고 안전하고 어, 만족스러운 <laughs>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오랜만에 하니까.